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이거 보이시죠? 와, 어떡해. 제가 눈 깜빡한 사이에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자, 이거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 자, 요게 어디까지? 어머! 다 좋아. 여기까지 좋아. 와, 이렇게. 자, 이 아스파라긴산. 와, 여러분 숙취 해소에도 좋고 항암, 당뇨, 고혈압. 이거 잘라질까? 아우, 너무 늦게 해서 여기서 어머 씨, 이렇게 됐네. 아우, 너무 어디까지 잘라야 될까? 이렇게 좋아. 당뇨, 고혈압 이런데 다 좋은 게 이거죠, 여러분. 자, 여기도 보세요. <laughs> 너무 너무 이게 늦게 해가지고 어머 세상에 빨리빨리 잘라야 되는데 안 잘라가지고. 아, 피부 미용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안 좋은 데가 없는 이, 아우 이거 어떻게 이거 너무 작다. 이거는 너무. 와, 얘는 어디서 잘라야 돼? 응? 아니야. 여기 잘라지는 데가 있네. 여기는 안 잘라졌잖아요. 여러분, 이거 봐. 안 되죠? 야. 아, 여기 잘라졌잖아. 여기 요거 보세요. 요만해. 아, 요거는 내일 아침에 잘라야 될까? 예, 그냥 자르자. 이렇게. 너무 좋죠? 금세 이만큼.
예.
이거는 베이컨에다가 이거를 돌돌 말아서 요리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자, 저쪽에 한번 또 가볼까요? 와, 여기도. 자, 잘라볼까요? 안 돼요. 안 돼. 여기도 딱딱해. 딱딱해. 아, 여기서 된다. 이렇게 되고. 자, 와, 계속, 계속 올라오는 거 봐요, 이거. 와, 얘. 잘라야 되겠다. 얘도. 오, 얘도. 좀, 잘라. 고급 요리죠. 채소의 왕. 자, 여기 또 어딨지? 여기 없죠? 어디 또 있을 건데? 이쪽으로 가보면. 아, 지금 제가 밖에 나갔다 오다가, 어머, 얘 어떻게, 얘 어떻게, 얘 어떻게. 어머, 얘 어떻게, 여러분. 얘 어떻게. 와. 어머, 얘 어떻게.
나무가 됐네.
나무가 됐어요. 와, 얘를 잘라볼까?
안 돼.
나무가 됐어.
안 돼.
나무가 됐어.
안 돼.
안 돼. 여기, 얘는.
안 돼.
나무, 나무, 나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아깝다. <laughs> 얘는 여기서 잘라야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돼요. 돼요. 와, 요거 좀 봐. 여기. 야, 요렇게 조그만한 것도 있어. 얘는 잘라야지. 얘는 좀 자르고.
얘도. 이게 진짜 오래 오래 키운 거예요, 저희. 정말. 안 되는 거야, 이거. 어머, 이거 막 잘라는 거야. 아, 이거 봐. 이거 어떻게 이만해. 자, 이거는 여러분, 이거 너무 저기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 잘라지잖아. 이렇게 나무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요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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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를 썰어서 말려가지고 덮어서 차로 드세요. 차로. 이거 너무 이거 버리지 마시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게 이거 뚝뚝 끊어지죠. 이거 봐. 억세지 않아. 억세지 않아. 먹어도 되겠어. 이런 거는 차로다가 쓰시기 바래요, 여러분. 와, 이거 너무 아깝다. 또 어디 숨어 있나? 없나? 와, 요거 요만큼이면 충분히 먹죠. 이거 더덕 좀 보세요. 더덕도 있고. 와, 더덕. 그 다음 잠깐만요. 더덕 있고. 여기 꽃 핀 거 보세요. 네.
벽골목.
네. 아니, 엄나무 수는 다 폈네. 저 뒤에.
누가 또 따갔나?
어머, 두릅 한번 가볼까요, 저기?
여기 있잖아, 여기도 있죠.
그건 두릅이 아니라 참죽나물이죠.
그래요?
네.
<laughs>
따라오세요. 두릅 폈다. 두릅 누가 따갔다. 근데 두릅 따갔다. 에헤이. 어머나. 요건 따가고 요거밖에 안 남았네. 아, 손으로 이렇게 따면 안 되는데. 어머나.
안 돼, 안 돼.
아깝다.
가시 조심해.
아니요, 오래된 거는 가시가 별로 없어요. 오래된 거는. 아이고. 아, 이거 보세요. 두릅. 아, 얘도 한번 당겨볼까요? 네? 얘도 괜찮아 보이는데?
잠깐만, 낫을 갖고 올게. 잠깐 기다려봐요.
어? 아니요, 아니요.
낫을 갖고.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위에 거 따야지.
잠깐만요. 아니요, 이거 잡아당겨보면 되죠, 이렇게.
아예.
아, 따가울 것 같은데요?
당연히 잠깐만요.
자, 이거 당겨주세요. 제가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뻐요. 아, 근데 저 큰 거는 누가 다 따갔었지. 와, 어째 이런 일이. 잠깐만요. 이거 또 당기게요. 여기 또 있어요. 이에. 응. 개. 어? 저녁 먹었는데 우리? 삼촌이랑? 삼촌이랑 먹고 왔는데? 응.
요거를 두릅하고 이 아스파라거스를 여러분, 이 두릅하고 아스파라거스를 데쳐가지고 물기를 살짝 없앤 다음에 장아찌로 담그면 아주 좋습니다요. 이거 땡길까요? 어머, 씨. 이렇게 없고. 여기 있어요, 여기. 예, 예, 예. 예. 자, 보세요. 이거 가시가 없네. 가시가 없어요, 그래도. 여기는. 오래된 것들은 가시가 별로 그렇게 없어요.
응.
아, 밖에 갔다 오다가 이거를 지금 봐가지고 아스파라거스가 그렇게 큰지 몰랐어요, 그새. 아, 저 좋은 거는 남이 다 가져가고 조금만 더 당겨주세요. 으짜짜짜짜짜. 아, 됐다. 됐어요. 와, 근데 엄나무순은 좀 너무 폈어요. 엄나무가. 요만큼만 가져가야 되겠다. 네.